프로가 있었는데요. 한 이런 경우가 있었습니다. 제주도에 살면서 채식을 하는 한 가족의 모습이고요. 오른쪽은 이제 봉사하시는 분들로부터 도시락을 받아 드시는 할머니의 모습이죠. 누가 더 기후위기에 책임을 가지고 행동을 해야 될까? 그래도 그나마 좀 더 여유가 있고 좀 더 어, 누리고 있는 이 가정이 더욱더 우선적으로 노력할 책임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. 여유가 있고 누리는 게 나쁜 건 절대 아닙니다. 대신 앞서 말한 것처럼 우리가 책임의 정도는 다르다. 예수님의 말씀처럼 많은 것을 받았고 가지고 있고 누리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우리에게 더 큰 책임이 있음을 깨달을 필요가 있습니다. 실제로 이 가정도 보시면 채식을 실천하면서 나름대로 노력을 하고 있죠. 보시면 집안에 밟지가 않습니다. 좀 전등도 아끼면서 좀 지내시는 것 같죠. 에너지도 아끼면서. 우리가 삶의 모습들, 우리가 더 책임을 가지고 예수님의 말씀처럼 우리에게 더 청구하실 것이므로 우리의 삶의 방식에 대해서 더 큰 책임을 질 필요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